당신의 손에 평범한 거울이 아닌 마법의 거울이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거울은 당신의 이미지보다 더 많은 것을 반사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의 가장 친밀한 생각, 신념, 감정의 반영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거울 원리의 힘입니다. 안녕하세요, 멋진 시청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이번이 처음이라면 좋아요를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여 모든 혁신적인 콘텐츠에 대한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오늘 에피소드에서는 우리의 존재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혁명적 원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럼 끝까지 팔로우하시고 필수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 이 원리는 우리에게 근본적인 진리를 가르치는 생명의 법칙과 같습니다. 즉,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우리 주변 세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내면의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을 인식하는 방식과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해석하는 방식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면의 변화는 마음이라는 비옥한 땅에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을 키우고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는 신념을 키우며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것과 공감하는 감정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때 마법의 거울은 새로운 이미지, 즉 자신감, 희망, 가능성의 이미지를 반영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내부 이미지가 강화되면서 우리는 환경의 변화를 인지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르게 반응하고 예상치 못한 기회가 생기고 장애물조차도 덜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이는 거울 원리가 우리 내부의 모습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현실을 적극적으로 형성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붓은 당신의 손에 있고 거울 원리는 당신의 내면의 선택이 드러나는 캔버스입니다. 내면에 있고 싶은 사람을 의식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주변 세계에 무엇이 반영되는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계적으로 현실을 자신이 창조한 걸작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거울 원리는 우리가 내부 세계와 외부 세계 사이의 본질적인 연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은유입니다. 그는 우리의 외부 현실이 우리의 내부 상태, 즉 생각, 신념, 감정을 반영하는 거울이라고 제안합니다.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무엇을 보게 됩니까?
우리가 자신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거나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거나 결점에 집중한다면 왜곡된 자아상이 현실에 반영될 것입니다. 메아리처럼 우주는 우리가 방출하는 것과 동일한 주파수를 우리에게 반환합니다. 자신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 믿음을 강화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반사를 변경하려면 먼저 반사되는 내용을 변경해야 합니다. 이는 내부 대화를 변화시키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자신을 비판하는 대신 우리 자신을 격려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제한하는 대신 우리는 보다 긍정적이고 가능성 있는 전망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거울 원리는 또한 현실이 우리의 개인적 성장을 위한 피드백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가르쳐 줍니다. 외부에서 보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내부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 결정, 태도는 거울의 초점을 조정하여 거울이 반사하는 이미지를 형성하는 도구입니다. 거울의 원리는 우리가 내부 세계와 외부 세계 사이의 조화를 추구하도록 초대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행동과 목표에 일치시킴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진실하고 긍정적으로 반영하는 현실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거울은 항상 그 앞에 있는 것에 충실할 것입니다. 마법의 거울 앞에 무엇을 놓는지에 대해 의도적으로 생각하세요. 현실의 거울을 조작하는 것에 관해 이야기할 때 우리가 보는 것에 강제적이거나 인위적인 변경을 제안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투사하는 이미지의 진정한 변화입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과 세상을 보는 렌즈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핵심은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부족한 것에 연연하기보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과 성취하고 싶은 것에 우리의 관심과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우리가 풍요로움에 집중할 때 우리는 주변에 더 많은 기회와 가능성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번영과 성공에 대한 생각을 키우는 것은 사실 현실의 거울 앞에 새로운 이미지를 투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신뢰, 감사, 긍정적인 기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실한 거울처럼 현실은 이러한 새로운 내적 자세를 반영하기 시작하여 우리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모든 외부적인 측면을 직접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우리의 인식과 태도를 바꾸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러한 내부 변화는 파급 효과를 가져 우리 주변의 현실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방출하는 에너지에 반응하고 상황은 우리의 새로운 내부 진동에 맞춰 조정됩니다. 당신은 당신 인생의 거장입니다. 현실의 거울은 당신이 연주하기로 선택한 음악에 반응합니다. 풍요로움과 조화의 음표를 선택함으로써 당신은 더욱 풍부하고 충만한 현실에 반영될 교향곡을 작곡할 수 있습니다. 반영되기를 원하는 이미지를 배양하고 우주가 내부 변화의 리듬에 맞춰 어떻게 춤추는지 관찰하세요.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은 힘과 창의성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서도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정의하는 과정이다. 우리의 정체성 형성을 시작하려면 먼저 미래의 자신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여기에는 큰 꿈을 꾸고 우리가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자세히 시각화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 비전에서 당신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행동하고 생각하고 관계를 맺고 있나요? 확언은 우리의 자아상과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강력한 진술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확언을 만들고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이 새로운 정체성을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도록 마음을 프로그래밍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능력이 있다, 나는 강하다, 나는 내 현실을 창조한다와 같은 확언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반복은 이러한 새로운 신념을 내면화하는 열쇠입니다. 매일 확언을 반복함으로써 잠재의식 속에 그 확언의 존재가 강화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확언은 귀하가 누구인지의 일부가 되어 귀하의 행동과 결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생각과 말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정체성, 더 나아가 당신의 삶을 조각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을 반영하는 확언을 의식적으로 선택함으로써 당신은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정체성을 위한 견고한 토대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 수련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정체성을 창조할 뿐만 아니라 이 새로운 세계관을 반영하도록 주변 현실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변화를 향한 여정은 끈기와 믿음으로 포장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우리 자신과 세상에 대한 비전을 현실로 바꾸는 데 필수적입니다. 끈기는 길이 어려워질 때에도 우리가 계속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입니다. 장애물과 좌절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끈기를 키울 때 우리는 장기적인 비전에 전념하게 되며 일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게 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 아직 나타나지 않은 잠재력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창조하는 정체성과 비전이 가능하고 현실이 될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즉시 결과를 보지 못할 때에도 우리의 확신에 따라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좌절과 어려운 순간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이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념에 충실하고 우리가 원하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유지함으로써 이러한 도전을 성장의 기회로 전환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때마다 우리는 더 강해지고 목표 달성에 더 가까워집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현실을 창조하는 것은 헌신과 믿음이 필요한 예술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끈기와 믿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현실의 거울에서 보고 싶은 이미지를 드러내는 붓터치입니다. 당신의 여정에서 굳건하게 버티십시오. 모든 끈질긴 발걸음과 믿음의 모든 행동을 통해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형성하게 될 것입니다. 거울의 원리는 우리의 생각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그에 수반되는 감정도 반영합니다. 이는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경험으로 확장된다는 점을 강력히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 삶의 캔버스를 칠하는 색깔과 같습니다. 기쁨, 감사, 사랑 등 생동감 있고 긍정적인 색상을 선택하면 더욱 풍부하고 매력적인 예술 작품이 탄생합니다. 반면에 두려움, 의심, 불만의 어두운 톤에 초점을 맞추면 나타나는 그림은 덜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감사는 변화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감사를 실천할 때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의 가치를 인식하는 동시에 더 많은 축복을 받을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감사는 우리의 진동 주파수를 변화시켜 이 긍정적인 에너지에 공감하는 환경과 사람들을 끌어들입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한탄하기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시각화하고 집중하는 것이 더 생산적입니다. 이는 도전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걱정과 두려움 대신 희망과 가능성을 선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거울 원리에 우리의 꿈과 열망에 더욱 부합하는 현실을 우리에게 다시 반영하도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게는 생각과 감정의 초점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을 선택함으로써 당신은 거울 원리가 더 밝고 더 유망한 현실을 반영하도록 지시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낙관주의의 사고방식을 기르고 당신의 삶이 이러한 선택을 어떻게 반영하기 시작하는지 주목하세요. 우리는 종종 현재에 대한 관찰이 우리 삶에 이미 존재하는 신념과 패턴을 강화할 뿐인 반복적인 순환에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 순환은 해로울 수 있으며 특히 그것이 부정성과 자기 비판으로 가득 차 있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이 악순환을 깨는 첫 번째 단계는 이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자신의 사고 패턴에 너무 익숙해져서 자기 확인 루프에 갇혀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이러한 패턴에는 나는 절대 바꿀 수 없어 또는 항상 이런 식이야 과 같은 생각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악순환을 깨기 위해서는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현재의 현실이 우리의 자아상을 좌우하도록 허용하는 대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원하는 사람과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이기를 원하는지 시각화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달성하려는 목표에 대한 명확한 비전이 있으면 다음 단계는 해당 비전을 향한 작은 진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는 생산적인 하루, 건강한 선택, 자신을 향한 친절함의 순간을 인식하는 것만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발전을 계속 인식하고 축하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사고 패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표준은 자기 비판과 의심보다는 긍정과 자기 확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변화는 언제나 가능하다. 거울의 순환을 깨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끈기, 믿음, 반전된 접근 방식을 통해 우리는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을 반영하는 다른 현실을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작은 단계와 각각의 진전을 축하하면서 우리는 더욱 긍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거울 원리를 우리 삶에 적용하면 표면을 넘어서는 변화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현실을 설계하는 역할을 깨닫는 발견과 창조의 과정입니다. 이 원리를 일상생활에 적용시키면 우리는 개인적인 힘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삶의 단순한 구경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 역사의 감독입니다. 모든 생각, 모든 믿음, 모든 감정은 우리 존재의 그림을 그리는 붓과 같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운명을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인식합니다. 우리는 상황이나 과거에 의해 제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가장 높은 비전과 열망은 우리를 안내하는 나침반이 되어 한때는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길로 우리를 데려다 줄 수 있습니다. 현실은 우리의 선택과 행동의 색깔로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빈 캔버스와 같습니다. 우리가 이 창조에 대한 책임을 질 때, 매 순간은 우리의 가장 깊은 소망과 일치하는 새로운 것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거울 원리는 당신의 창의력의 진정한 정도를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이 변화의 여정을 받아들임으로써 당신은 현실의 모든 측면을 의식적으로 창조하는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자신을 열게 됩니다. 우리는 거울 원리에 관한 이 시리즈를 마쳤으며 이제 이 가르침을 삶에 적용할 차례입니다. 나는 여러분 각자가 자기 발견과 변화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격려합니다. 당신이 경험하고 싶은 현실을 반영하기 위해 마음의 마법 거울을 사용하십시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이 변화의 여정을 시작하도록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개인 성장의 길을 안내하고 계몽할 수 있는 더 많은 콘텐츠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구독하시면 발전과 긍정성을 중시하는 커뮤니티의 일원이 됩니다. 꿈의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십시오. 거울의 원리는 도구이지만 당신은 장인입니다. 헌신과 의도를 가지고 당신은 항상 원했던 삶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팔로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공유한 정보가 귀하의 여정의 신호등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각자가 주변 세계에서 여러분의 영혼의 아름다움을 반영하여 밝게 빛나기를 바랍니다.